이제 저번에 세이커피 갔을 때 이제 촬영을 따로 못 해가지고 오늘 일요일 아침 일찍 오픈 시간에 맞춰 가가지고 촬영을 좀 하기로 했어요. 바쁘기도 엄청 바쁘고 사람들이 그래서 오픈 시간에 맞춰 가서 매장 내부랑 로스팅실을 비디오로 좀 찍고, 그러면은 일단 세이커피가 있는 브루클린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전철 내부 모습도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전철은 조금 빡셉니다. 빡세요. 네. 모건 스트리트 station에서 내려가지고 이제 세이커피로 바로 바로 앞에 있고 뭐 걸어서 뭐 몇 분도 채 안 걸립니다. 오늘은 일요일 아침이라서 그런지 이제 전에 왔을 때도 뭐 그렇게 사람들이 북적이는 동네는 아니었는데 더 조용한 것 같아요. 모건 스트리트에서 길을 한 번만 건너면은 맨하탄에서 전철 타고 한 30분 정도 거리인데 지금 막 오픈하는 시간에 왔는데 세이커피 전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세이커피 로스팅 룸에 들어왔고요. 여기 일하시는 분들하고 잠깐 인사도 하고 커피 얘기도 잠깐 하고 그리고 촬영을 허락받았습니다. 여기는 이제 박스들 <laughs> 여기는 랩실이래요. 이제 되게 편안하게 그냥 다 보여주네요. 멋있는 건 없지만 그래도 다 보여줬습니다. 뭐 멋있는 건 없다고 얘기했지만 예, 제 눈엔 다 멋있는데요. I think it's really cool in here. <laughs>
It's a work in progress.
Cupping을 굉장히 여러 잔 하고 있는 여기에 생두들도 이렇게 쌓여 있고 지게차도 필요할 정도로 한국에도 세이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생각보다 작아서 되게 놀랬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많은 일들이 다 그 많은 물량들을 다 쳐낸다는 것도 놀랍고, 패키지들 이렇게 이쁘게 있고, 설명 들었었는데 여기서 이제 많은 물량들을 다 packaging 한다고 합니다. 대단한 것 같아요. 미국에서만 판매되는 물량도 이걸 쳐내려면은 엄청 힘들 텐데 진짜 이 크지 않은 공간에서 다 하는 게 대단한 것 같아요. 로스터는 로링을 쓰고 있고요. 여기서도 이렇게. Okay, thank you so much. Bye. 오픈했을 때 여기 내부도 바로 찍었어야 됐는데 제가 너무 쫄아 있었어 가지고 지금은 오픈한 지 진짜 1시간도 채 안 됐는데 손님들이 벌써 꽉 찼습니다. 아, 이게 진짜 이게 제일 아쉬워요. 바로 일단 여기 하늘에 통창을 내가지고 조명이 많지 않은데도 굉장히 밝은 분위기가 나고 있고요. 이렇게 벤치랑 원두들이랑 커피용품들 이렇게 판매되고 있고, 이게 170달러면 아, 사가고 싶은데, 이건 뭐 아카이아도 판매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있고요. 그라인더들. 그리고 정말 진짜 많은 사람들이 세이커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번에 한번 왔을 때 이제 비디오 촬영해도 되냐고 물어봤었을 때 이제 일하시는 분들이 노출되는 거를 많이 원치 않아 가지고 되게 캐주얼하게 얘기했어요. 그냥 자기들이 어디 노출되는 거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 공간이 진짜 크지 않은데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바쁘게 일하고 신기하네. 좋아하던 커피를 직접 마시러 온 것도 계속 텍스트하고 인사했던 랜스라는 분이 오자마자 roasting room 들어가서 막 준비를 막 바쁘게 분주하게 하더니 애둘러서 거절한 말인 줄 알았는데 진짜 그냥 바쁜 사람들이에요. 카페 어디 가봤니? 뉴욕 와서 뭐 했니? 그냥 이렇게 일상적인 대화만 하고, 야, 나 너네 카페 가보고 싶어. roasting room 찍어보고 싶어. 이렇게 해본 게 진짜 용기 많이 냈습니다. 이제 커피 한 잔 더 마시고 돌아가 보렵니다. 지금 이제 세이커피 이제 갔다가 다시 숙소로 돌아가는 중이고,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렇게 숙소를 옮기기로 해가지고 체크인은 3시인데 먼저 짐 좀 맡겨놓고 이제 잘하고 싶은 욕심이 자꾸 있었는데 아쉬움이 좀 남는데 별 수 없죠. 익숙해져가지고 매끄럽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지. 미국이고 날 아는 사람이 없는 건 어딜 가나 없는 건 당연하지만 그래도 뭐 말도 내가 무슨 말 하는지 못 알아들으니까 그냥 맘 편하게 얘기하는 거지. 아까 지하철은 빡세다고 찍기 어렵다고 그 이유가 지하철을 타려고 하는 순간마다 참 무서운 사람들을 많이 봤거든요. 뉴욕 지하철 개찰구 이렇게 생겼고 카드도 여기 있어요. 그 카드를 이렇게 긁으면 개찰구를 통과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모건 스트리트, 모건 Avenue L이라는 회색 노선을 타고 유니온 스퀘어로 가서 예, 재밌어요. 자, 이렇게 타고 뭐 다 100년 이상은 됐다고 하니까 시설들이 되게 낙후돼 있고 우리나라랑 다르게 스크린 도어도 없고 그래서 또 이게 이거 나름대로 운치가 있어. 저기 이렇게 열차 들어오는 것도 다 보이고. 그래서 일단 전철 안에서까지 촬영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이 정도 찍고 일단 또 내릴 때 한 번 더 찍을게요. 이제 그랑 센트럴에서 내릴 건데요. 요게 이제 개찰구인데 한국 전철이랑 다른 게 내릴 때는 카드를 태그한다거나 뭐 이런 게 전혀 없어요. 그냥 이렇게 지나가면 돼요. 이제 사람들이 바로바로 이렇게 지나가는 거죠. 그거 되게 편한 것 같고, 그래서 저렇게 개찰구가 있기도 하고 그 출구가 그냥 회전문 같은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랑 센트럴에서 내렸고 이제 숙소로 가가지고 어떻게 애기 너무 서럽게 울어. 체크아웃 준비를 할 거예요.
오늘 일요일은 12시에 오픈한다고 돼 있는 줄이 엄청나게 서 있었어요. 금요일? 일부러 오픈 시간 전에 왔어요. 그러니까 깜짝 놀랐어. 와이프랑 제가 좋아하는 슈프림에서 처음으로 쇼핑을 하고 이제 나왔고, 화장실 찾아 들어왔더니 요렇게 멋있는 호텔 라운지 바에 지금 잠깐 앉아 있을 수 있게 됐습니다. 저기 보면 되게 멋있는데. 지금 세이커피에서 추천받은 슈츠 pour-over를 주문했는데 Descent로 brewing을 해줬어요. 바쁜 도시다 보니까 바리스타가 일일이 내려주는 그런 게 잘 없는 것 같아요. 블루보틀 말고는. Local roastery 커피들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소개해주는 그런 매장인 것 같아요. 한번 둘러볼게요. 영상 찍어도 된다고 얘기를 들어가지고 허락을 받아가지고.
지금 Local Roasters라고 해서 원두들이 이렇게 진열돼 있고 여기서 retail을 따로 하는 것 같아요. 여기에 적당히 베이커리도 있고 여기는 이제 커피랑 음료 메뉴들이 있어요. 지금 pour-over를 주문하면은 이렇게 두 가지 원두, Pink Bourbon, producer는 로드리고 산체스, washed processing이고 22년 수확된 커피. 보통 2주 degassing을 권장하는 걸로 봐서는 지금이 딱 마시기 좋은 것 같기는 해요. 맛있어요. 이제 상큼한 레몬 같은 맛도 나고 고소하기도 하고 레몬 비스킷이라고 적혀 있는데 정말 키도 레몬만 먹는 그런 느낌이 나요. 여기가 뉴욕에서 가장 커피를 맛있게 잘 내린다는 슈츠 커피입니다. 이 세이 커피의 랜스 아저씨 추천. 랜스가 사실 내가 아저씨라고 부르면 안 될 것 같기도 해. 랜스의 추천. 거의 street에서 조금 위쪽인데 그 배터리 파크 구경하고 오면은 딱 좋지 않을까. 아이스 라떼? 아이스 라떼.
아이스 라떼야.
아이스 라떼. 사실 이제 랜스가 추천했던 거는 커피를 잘한다. 커피를 잘한다. 브루클린 브루어리 이트입니다. 이트. 뭐 대관 행사한다고 못 들어가 가지고 그 근처부터 굉장히 좀 소란스럽네요. 아, 딴 데가 소란스러운 거였네. 지금 브루클린 브루어리 이제 내부로 들어왔고, 여기는 원하는 데 자리 잡아서 QR코드 스캔해 가지고 이렇게 주문하는 방식이에요. 되게 많네. 뭐가?
그러니까.
초콜릿 흑맥주.
맛있겠다. 먹어볼까?
일단 한 잔 먹어볼까? 뭐 이거 Local One이라는 것도 있고, 뭐 스낵. 여기서 아까 어디 potato chip이 어디 있었는데? 뭐야 이거 또 뭐 flavor가 있네.
맞아, 맞아.
읽어줄까? BBQ 있고 sour cream onion, sweet potato, salt and vinegar.
아니, BBQ 아니면 sour? Sour cream.
Sour cream onion이 이게 자기가 좋아하는 거.
어.
지금 이제 주문한 맥주랑 이거 potato chip 3달러, 맥주 5온즈짜리 4달러. 지금 궁금해서 맛보려고 시킨 초콜릿 스타우트 12온즈고 10달러. 브루클린 브루어리에 왔습니다. 와, 기분 좋아.
어우, 어우.
라거, 이 라거 아닌 것 같은데? 라거가 원래 이렇게 써?
초콜릿
이거 에일 맛인데? 이상한데?
되겠어.
아, 근데 맛있다. 그때 정식이가 선물해준 그 맥주랑 되게 비슷한 맛이지 않아? 근데 그거보다 훨씬 더 진하고 독하긴 하다. 그거는 되게 부드러웠는데. 괜찮은데? 근데 이거 한 잔 마시면 다른 건 더 못 마실 것 같아.
<laughs>
뭐야 이거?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
엑기스 같아, 엑기스. 근데 과자랑 먹으니까 괜찮아. 감자칩 맛있다.
되게 넓어요 여기. 원래 그 뭐 투어 프로그램도 있고 맥주 양조하는 시설도 이렇게 슬쩍슬쩍 보이고 했는데 찐득하고 독하고 약한 소주 같은 정도의 목 넘김이야. 새로? 그 정도 그 알코올 이런 게 있어. 근데 초콜릿 맛이 진짜 잘 나고.
내 거 애기용.
이거 5온즈입니다. 이거 뭐 예전에 그 할아버지가 반주하실 때 쓰던 그런 컵 같아요. 그 릴스 같은 데서 이렇게 술 먹방 하시는 그 아저씨 있는데 이거 한 입에 털어넣는 아저씨 있는데,
아기용.
아기용이라고 하지만 아기에는 그걸 마시면 안 되지. 여기 오기 전에 그 인터넷으로 보고 또 샘플러 같은 거 있다 그래서 좋겠다 싶었는데 샘플러는 없고 그냥 요 5온즈짜리를 여러 개 시키면 될 것 같아요. 근데 5온즈로 안 나오는 맥주들이 있어, 이런 거. 근데 여기 보니까 지금 맥주 종류가 엄청 많아가지고 숙소를 이 근처로 했었으면은 아마 매일 저녁에 와가지고 계속 마셨을 것 같아.
그러니까.
근데 오늘은 이제 야경도 보고 야식도 먹으면서, 아, 이거 독한
아니, 감자칩이 그렇게 비싸다 했는데 맛있네.
엄청 짜고 간도 세고,
고급.
이제 내일 이제 메트로폴리탄 가니까 시즈 캔디 근처에 블루노트도 있고 스텀프타운도 있고 그런 거였네.
응.
뭐 좀 더 마실래? 그냥 나가기 아쉬워서 Summer Ale seasonal 맥주고요.
빅웨이브 맛입니다.
여름맛 맞네.
Orange peel로 제주 IPA가 굉장히 이 맛하고 되게 비슷하거든요. Summer Ale.
어? 나 이거 먹어봤어.
<laughs> 이거 맞아. 맛이 되게 익숙하지 요거?
음.
먹어봤어 라고 말하는 거 보니까 아, 나 이거 잘못 주문했다. 아, <laughs> 진짜.
한라봉.
한라봉 껍질로 브루클린에 참 되게 그때부터 오고 싶어 했었는데 예전부터 이렇게 오게 돼가지고 여기 맥주도 마셔보고 좋습니다. 맛있네요.